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팔 장으로 갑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육 절 성경 보시고 스크린 보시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십오일은 광복절이잖아요. 팔십 주년, 팔십 주년 광복절을 우리가 보냈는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정오입니다. 열두 시입니다. 라디오에서 조선동포 여러분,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하였습니다 라는 뉴스가, 메시지가, 긴급 소식이 전해집니다. 수많은 조선, 그땐 조선입니다. 우리나라 조선 사람들이 거리로 뛰쳐나와서 서로 얼싸안으면서 우리는 자유다, 우리는 해방이다, 광복, 예? 다시 빛을, 자유와, 예? 자유의 빛을 되찾았다 외쳤잖아요. 삼십육 년간의 압제에서, 일제 압제에서 벗어난 이 자유 해방의 기쁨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 그 자유가 완전하냐 이거예요. No, 아닙니다. 남과 북이 분열됩니다. 북쪽, 남쪽 갈라져요. 분열. 그리고 한국 전쟁, 육이오 전쟁이 터지고 어느 선생님은 북침이래, 북침. 그렇게 가르쳐요. 말도 아니에요. 한국 전쟁이 일어나고 이념 갈등, 이데올로기로 해서 계속해서 대한민국은 혼란과 갈등과 분쟁 속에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평화는 아직도 소원, 멀어요, 멀어요.
우리는 해답을, 정답을 말씀에서 찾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갈등, 대한민국의 분열, 이것을 우리는 극복하고 헤쳐나가야 되는데 바로 예수님이 필요하고 예수님의 복음으로 대한민국이 하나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된 자유가 무엇이냐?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삼십이 절에 진리가, 진리가 너희를 어떻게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하죠. 삼십육 절에 아들이, 예수님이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참으로, 진짜 리얼리 리얼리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우리에게 약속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참된 자유를 우리가 회복하고 우리가 어떻게 그 자유를 누릴 것인가 우리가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읽으신 것처럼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는요, 거짓된 자유가 아니라 참된 true, true, 참된 자유입니다. 본문에 보신 것처럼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유대인들이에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그 다음 말씀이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어떻게 해요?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합니다. 지금 보세요. 삼십일 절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거한다, 거한다. 이 μένω, 스테이, 거한다라는 단어는 그냥 단순하게 머무는 게 아니라 말씀, 말씀 안에서 말씀 붙잡고 지속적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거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홀드라는 단어, hold, hold, hold to my teaching. 나의 가르침, 나의 교훈을 붙잡으라는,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식적으로 예수님을 아는 것, 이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자유를 얻을 수가 없어요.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겠다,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 예수님의 제자는 말씀, 이 말씀에 내 삶 전체를 어떻게 해요? 맡기고 내 삶 전체를 주님 앞에 의탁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리를 순종하고 진리를 깨닫고 진리대로 살아가는 존재가 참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본문에서 이 진리는요, 진리는요, 단순한 철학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Philosophy, 철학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선언하십니다. 선포하셨잖아요. 그래서 진리는 누구예요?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을 알 때 우리는 죄의 사슬에서, 죄의 멍에에서 뭐 하는 거예요? 자유, 참된 자유를 경험하고 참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을 잠깐 보세요. 스크린 보세요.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에 뭐라 그랬냐? 나는 하나님의, 나는 너를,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어떻게 인도하여 낸, 그다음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엑소더스, 출애굽이라는 놀라운 구원 사건을 통하여 애굽 땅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 출애굽 사건은요, 바로 죄로부터의 탈출입니다. 엑소더스, 죄로부터의 탈출을 예표하는 거예요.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출애굽은 어떻게 보면 외적인 자유죠. 외적인 자유예요. 그러면요, 로마서 육 장으로 갑니다. 스크린 보세요. 로마서 육 장 십칠 절에 뭐라 그랬느냐? 너희가 본래 무슨 종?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뭐하여 순종하여. 그 다음 십팔 절이요. 시작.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두 가지, 죄의 종이 있고 의의 종이 있습니다. 죄의 종은 자유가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행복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의의 종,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와 복음을 통해서 부활의 사건을 내가 경험하고 체험할 때 우리는 참된 자유, 참된 사랑, 참된 행복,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된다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 때, 십자가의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는 죄의 쇠사슬, 죽음의 쇠사슬, 질병의 쇠사슬, 실패의 쇠사슬에 어떻게 해요? 우리는 자유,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삼십삼 절을 보세요. 삼십삼 절에, 본문 삼십삼 절에 거짓 자유가 있어요. 거짓 자유, 잘못된 자유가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시면은요, 유대인들이 반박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반박을 한다고요. 삼십삼 절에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우리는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why, 왜 우리가 자유롭게 돼야 하느냐? 뭐 반문합니다. 질문합니다. 예수님 앞에 따지고 있어요.
이렇게 유대인들이 어리석어요, 어리석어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혈통을 자랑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어깨와 힘이 들어가요. 그리고 전통, 조상 대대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살아간다. 이 전통을 자랑하는데, 근데 현실은 그게 아니라고요. 지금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 아래 로마의 지배를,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노예, 노예의 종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육신적으로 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 또 종노릇 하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죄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존재들이 바로 유대인들의 유대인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잘못된 거짓된 자유에 빠져 있는 겁니다. 이건 자유가 아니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유대인들처럼 우리가 잘못된 이러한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거짓 자유에 우리가 속을 때가 있습니다. 나는 교회 오래 다녔다. 나는 모태신앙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은 그냥 오토매틱으로 자동으로 나한테 주어진다. No no 아닙니다. 우리 부모님은 신앙이 너무너무 좋아. 예배도 안 빠지고 새벽 기도도 열심히 하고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충성봉 헌신하고 이러한 부모님 때문에 나는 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거짓된 자유에 속으면 안 돼요. 어떤 이들은요, 나는 큰 죄를 짓지 않았으니까 괜찮아 이래는. 나는 살인죄를 못 짓지 않고 하여튼 큰 죄만 죄라고 생각하고 작은 죄는 괜찮다. 이것도 거짓된 자유에 속한 삶이에요. 작은 죄라도 뭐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Confession, 회개합니다. 그때 참된 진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예? <laughs> 우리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속에, 우리 속에 뭐가 있어요? 죄, 죄가 있습니다. 불신앙, 불순종, 불의, 불법이 내 속에 가득합니다. 성공할 거야. 나는 출세할 거야. 세상 것만 붙잡는 우리들의 삶이라면 어떻게? 이것은 진정한 자유의 자유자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빠지는 것보다는 귀하고 아름답죠. 참 귀합니다. 근데 예배 한 시간 예배 드렸다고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그 예배를 통하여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하심을 내가 경험하고 체험하고, 이것이 없이는 어떻게 해요? 종교적인 행위, 이것으로 우리는 참된 영적인 거룩한 자유를 누릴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죄에 노예된 상태를 어떻게 말씀하셔요? 삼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죠. 삼십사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을? 죄를 범하는 자마다 뭐라 그랬어요? 죄의 종이라. 죄의 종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좀 더 생각해 봅니다. 죄의 종. 죄는 단순한 실수, 어머나 mistake, 어머나 실수했네. 그게 아니라고요. 죄는 우리를 지배합니다. 죄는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를 다스려요. 힘이 있어요, 파워가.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서 뭐라고 고백하느냐? 우리 스크린 보세요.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입니다. 있어요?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 바울의 고백이 탄식이에요. 내 속사람이, 겉사람이 아니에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말씀을 어떻게 즐거워합니다. 아멘, 아멘. 크, 말씀을 묵상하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런데 이십삼 절, 내 지체 속에서, 내 마음 속에서, 내 삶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뭐 한다고요? 싸운다, 싸운다. 그래서 내 지체 속에 있는 무슨 법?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바울이 이렇게 탄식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내 속에서 하나님의 법, 성령의 법과 말씀, 복음과 어떻게 해요? 세상 것이, 율법이 내 속에서 막 싸우고 갈등합니다. 그때 우리가 승리해야 되잖아요. 죄 가운데, 율법 가운데 우리가 머물면 우리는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없어요. 지금 삼십사 절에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죄의 종이라고요. 종, servant, 둘로스. 이 종은요, 자기 결정권이 있어요? 없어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종은요, 종은요. 그래서 이 죄는 죄의 종이 될 때 죄가 우리를 소유합니다. 넌 내 거야, 까불지 마 하면서 어떻게 해요? 죄가 우리를 다스려요. 죄가 우리의 생각, 마음, 말과 행동을 지배한단 말이에요. 컨트롤, 지배한다니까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죄의 법을 우리는 내 스스로 죄의 쇠사슬을 끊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스스로 자유할 수가 없어요. 나 스스로 셀프, 스스로 자유할 수가 없어요. 물은 셀프지만은 자유는 셀프가 아니에요. 누군가가 나에게 참된 자유를 주셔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한 부패한 존재입니다. 내 힘으로는, 내 의지로는 선을 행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나를 help 도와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죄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죄 사함을 받고 거룩하게 되고 의롭게 되고 우리는 죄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선택, 초이스, 그것도 unconditional, 무조건적인 선택을 우리에게 하신 거예요. 아무개야, 내가 너를 사랑한, 우리를 선택해서 초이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이 이루시고 성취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개혁주의 칼빈주의에서는 불가항력적인 은혜다, 그레이스. 내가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참된 자유, 진실한 자유를 누리며 맛볼 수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 보세요. 그럼 이제 마무리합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우리 삼십육 절 다시요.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 시작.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희망, 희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 아들이 누구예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자유, 프리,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자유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예는 주인의 집에 영원히 거할 수가 없어요. 권리가 없는 거예요. 주인이 아니니까. 그런데 그 주인집의 아들은, 아들은 쉽게 말하면 부잣집 아들, 주인집 아들은요 어떻게 해요? 주인의 권세, 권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적인 권세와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천국 백성 삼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으니 우리는 어떻게 해요? 자유할 수밖에 없고 기쁘고 즐겁고 신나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오늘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습니다. 마귀의 권세를 박살 깨트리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자유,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성경을 봅니다. 히브리서 이 장으로 갑니다. 스크린 보세요. 이 장 십사 절 뭐라 그랬어요? 자녀들은, 우리들을 유다인, 유대 백성뿐만 아니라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여기서 그도는 누구예요? 예수님도, 예수님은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성육신, 사람의 몸을 입으신 인성을 취하신 예수님을 말씀하는 걸. 그래서 예수님이 죽음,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통하여 패스 통과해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누구 누구? 마귀 사단을 멸하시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그래서 마귀의 권세를, 죄의 권세를, 죽음의 권세를 무찌르시고 깨트리시는 그러한 권세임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말씀 보세요. 십오 절 시작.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무슨 노릇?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어떻게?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를 죄와 죽음, 사망, 근심, 걱정, 염려, 불안, 두려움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합니다. 예수 결박 푸셨도다. 예수 결박 푸셨도다. 모든 결박, 모든 결박 푸셨도다. 나의 결박, 나의 결박 푸셨도다. 나는 자유의, 나는 자유의. 다시 한번이요. 예수 결박, 예수 결박 푸셨도다. 모든 결박, 모든 결박 푸셨도다. 나의 결박, 나의 결박 푸셨도다. 나는 자유의, 나는 자유의, 나는 자유의, 나는 자유의.
아멘. 예수님이 나를 십자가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죄와 죽음, 사망에서 율법의 권세에서 자유, 자유케 하셨음을 믿으시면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누리게 되었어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 패밀리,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존재. 그럼 이제 적용, 적용합니다. 성도님들, 남은 날들 팔월의 삶, 죄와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사람들은요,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무서운 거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죽음, 질병, 암, 무서운 것도 많아요. 우리 이걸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중독, 세상 것에 우리가 막 중독됩니다. 거기에 막 빠져. 중독 조심해요. 비교의식, 남하고 비교하고 아이 짜증나. 그러면 안 돼요. 열등감에 빠지면 안 돼요. 나는 나고 너는 너고 <laughs> 같이 공유하고 공생하고 공존하는 것이지 열등감에 빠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성공과 출세에 강박관념에 또 묶여 있으면 안 됩니다. 나는 왜 이러지? 나는 왜 아무것도 못하지? 절대 우리가 자기를 자꾸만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안 됩니다. 나는 사랑받아야 되고, 나는 인정받아야 되고, 나는 성공해야 되고, 나는 출세해야 되고, 나는 뭐 해야 되고. 너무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다 보면 죄 가운데 우리는 얽어매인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개야, 너는 내 아들이다. 아무개야, 너는 내 딸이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자유케 하노라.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부족함과 죄악과 허물을 덮으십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귀한 존재로 세워주셔요. 스크린 잠깐 보세요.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뭐라 그랬어요? 다 같이요. 시작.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무엇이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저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주의 영, 성령님이 함께 계실 때 그곳에 뭐가 있어요? 자유, 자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삶을 살아갈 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열받지 마세요. 본인 손해예요. 스트레스를 이겨야 돼요. 자유해야 돼요. 갈등, 누구와의 갈등, 세상과의 갈등. 그래서 막 상처받고, 아우, 난 누구 때문에 짜증나, 짜증나. 갈등, 상처. 왜 상처를 받습니까? 왜 상처를 줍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크리스찬으로서 우리는 자유의 삶을 서로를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축복하면서 오늘을 사셔야 됩니다. 한 주간도 실수를 줄이세요. Mistake, 실수를 줄이세요. 죄책감을 이기세요. 죄책감에서 우리가 자유해야 돼요. 가정에서는요, 용서와 화해의 삶을 사셔야 됩니다. 부모, 가족, 자녀, 남편, 아내, 가족들이 있어요. 시댁, 친정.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말라고요. 사랑해야 돼요. 용서해야 됩니다. 내가 누구를 미워하고 원망하면 그것이 나를 또 다른 종의 상태, 노예의 상태로 나를 만들어 버려요. 미움의 노예가 되고 원망의 노예가 되지 마세요. 사랑의 노예가 되고 용서의 노예가 되세요. 차라리. 그래서 예수님의 자유는 우리를 용서와 화해의 자리로 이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셔서 우리는 참된 자유를 경험하고 체험할 수가 있어요. 성경 하나 더요. 시편 백십구 편 사십오 절 있나요? 보세요. 다윗의 고백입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주의 말씀들을, 주의 계명을, 주의 말씀을 구하였으니, 사모했사오니. 말씀을 사모하니까 어떻게 해요? 뭐하게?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비틀비틀 우왕좌왕 갈팡잘팡이 어, 왜? 자유롭게 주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사랑과 행복을 누리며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어요. 뭐 때문에? 말씀을 사모하면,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만 더요. 이 세상 대한민국을 보세요. 다시요. 이데올로기, 이념, 사상, 세대 간에, 지역 간에 모든 갈등, 갈등, 아픔, 상처가 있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도 어떤 교회는 막 그냥 쪼개지고 갈라지고 분열하고 서로 싸우고 지지고 볶고. 그게 아니잖아요. 복음은 사랑이, 복음은 화해, 복음은 용서, 복음은 화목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 이제 영원한 자유를 사모하세요. 영원한 자유를 사모하세요. 우리는 성도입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세상을 향해서 화해, 자유를 선포해야 됩니다. 육신의 광복뿐만 아니라 영적인 광복을 우리는 누리고 맛봐야 돼요. 마칩니다. 결론입니다. 그래서 팔십 주년의 광복은 불완전한 거예요. 불완전한 거예요.
분열과 갈등이 우리를 지금 꽉 묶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는 달라요. 달라요. 너무 귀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를 통해서 죄와 사망에서 해방함을 누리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삶을 살아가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너희를, 우리를 어떻게 해요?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예수님이 허락하시는 자유, 해방, 사랑, 기쁨, 은혜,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죄의 쇠사슬들을 다 끊어주시고 다 풀어주옵소서. 말씀에, 복음에 거하며 제자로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자유를 누리며 맛보며 그 자유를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하나님의 평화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자유가 충만 충만 넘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